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굉장히 유명한 인터페이스죠. 예, Apollo8 Duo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손님이 구매를 하셨다가 단순 변심으로 반품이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박스 상태도 괜찮고 한번 돌려봐 주시겠어요? 예, 사용하기 좀 힘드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다시 인수를 한 제품이거든요. 이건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까 뭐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예, 이것도 역시 저희가 저렴하게 지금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가지고 가시면은 뭐, 아주 득템입니다. 이 제품은. 네, 감사합니다.